안녕하세요. 가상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박지안 리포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조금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설명드리는 시간은 대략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요. 만약 동영상 해상도가 안 좋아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게시판에 첨부된 파일을 다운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목차의 일 번 정부 지원 사업의 주요 유형부터 맨 아래의 구 번 주요 감사지적 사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부 지원 사업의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계신 보조사업은 화면의 왼편에 보이시는 보조금을 재원으로 하는 정부 지원 사업이고요. 화면의 오른쪽에 보이시는 국가연구개발비를 재원으로 하는 연구개발 사업이 또 다른 정부 지원 사업의 유형에 해당됩니다. 보조금은 재원의 종류에 따라 중앙부처에서 교부하는 국고보조금이 있고요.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으로 지급하는 지방보조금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련 규정과 시스템 그리고 예산 편성 비목에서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보조금의 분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조금의 교부 대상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보조금을 교부받는 대상이 민간인 경우에는 민간보조라고 하고요. 보조금을 교부받는 대상이 민간이 아니라 지자체나 공공기관 등인 경우에는 공공단체 보조라고 합니다. 또 다른 분류로는 보조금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분류되기도 하는데요. 보조사업자의 경상적인 사업경비의 지급을 보조하는 보조금을 경상보조라고 하고요. 보조사업자의 자본형성, 그러니까 일종의 재산적인 가치를 높이는 효과를 갖게 되는 자본보조가 또 다른 유형입니다. 민간단체 중에 법이나 조례 등으로 특정 단체의 운영을 지원해주기로 한 경우 지급되는 민간단체 법정 운영비 보조가 많은 단체들에게 지원되고 있고요. 민간에 지원되는 상당 부분의 보조금은 민간경상사업보조로 분류되는 보조금입니다. 전통시장을 육성하기 위한 보조금 중에 전통시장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자본보조도 일부 있지만 대부분의 보조금은 민간경상보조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조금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주요 특징을 보시면 우선 민간경상사업보조는 보조금 교부 조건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제삼자에게 재위탁이 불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단체 법정운영비 보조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민간단체의 운영비를 보조하기 위해서 교부하기 때문에 민간단체가 특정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사용하거나 자본형성을 위해서 집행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민간행사사업보조는 특정한 행사를 위해서 교부하는 보조금이기 때문에 교부받는 단체의 운영비로 집행하는 것은 목적의 사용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보조사업에 적용되는 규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많은 규정이 적용되는데요. 대표적인 규정이 보조금법과 국가계약법이고요. 지방보조금인 경우에는 지방보조금법과 지방계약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됩니다. 이외에도 보조금법에서 세부적으로 규정하지 못하는 부분은 국고보조금 통합관리지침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법이나 규정이 아니라 하더라도 보조사업자를 모집하기 위한 사업공고문이나 보조금을 교부할 때의 교부조건도 보조사업자가 준수해야 하는 일종의 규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보조사업에서의 통장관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한 개의 보조사업에는 별도의 통장을 만들어서 기관이나 단체의 다른 사업과는 구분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한 개의 보조사업이라 하더라도 만약 재원이 국고보조금과 지방보조금으로 구성되어 있을 때는 재원별로 사업비를 관리하기 위해서 각각 다른 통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대부분의 보조사업은 예치금 사업, 즉 이나라 도움으로 사업비 전체를 교부받기 때문에 이나라 도움에서 자동적으로 재원 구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비예치형 사업의 경우에는 각각의 재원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통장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개의 사업을 진행하는 기관이 있을 경우 원칙적으로 사업을 구분해서 사업비를 집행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두 개의 사업은 한 개의 통장으로 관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대로 두 개의 사업이 모두 이나라 도움에서 별도의 사업 등록을 통해서 사업이 구분되어 있을 경우에는 하나의 통장으로 관리하는 것도 예외적으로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사례의 경우에는 재원 구성이 다르지만 예치형 사업에 해당되기 때문에 한 개의 보조사업 전용 통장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세 번째 사례와 같이 지자체 보조금을 이나라 도움을 통해서 교부하는 것이 아니라 별도의 통장으로 지급하는 비예치형 사업인 경우에는 지방비를 받는 계좌를 이나라 도움의 보조금 전용 통장으로 등록해서 사용 가능하지만 지방비의 집행을 완전히 분리해서 관리하기 위해서는 국고보조금을 집행관리하기 위한 보조금 통장 하나와 지방비를 관리하기 위한 지방비 통장 하나를 만들어서 두 개의 통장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재원관리를 위해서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보조금법에서 실제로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잠깐 살펴볼까요? 중앙에 굵은 글씨로 표시한 부분을 보시면 별도의 계정을 설정하고 자체의 수입 및 지출을 명백히 구분하여 회계 처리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또한 다음 줄에는 국비 및 지방비의 내역과 각각의 집행실적을 구분하여 처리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규정에서 언급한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른 사업과 구분하기 위해서 별도의 계정, 즉 통장을 만들어서 처리해야 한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국비 및 지방비의 내역과 실적을 구분해서 처리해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이번에는 국고보조금 통합관리 지침에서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중요한 부분은 굵은 글씨로 표시해 놓았습니다. 제이십 조 이 항의 굵은 글씨를 보시면 보조사업별로 보조금 관리를 위해서 계좌를 별도로 개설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제삼 항의 굵은 글씨를 보시면 두 개 이상의 보조사업을 하는 경우 별도의 계좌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항에서는 수익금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수익금은 보조사업비와 구분해서 별도의 계좌를 개설하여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고보조금 통합관리 지침에서 규정하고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조금만 더 보고 가겠습니다. 굵은 글씨만 보겠습니다. 우선 자기부담금을 우선 집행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바로 밑에 줄을 보면 방금 읽은 자기부담금을 우선 집행에 대한 예외가 몇 가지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의 민간경상보조사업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민간경상보조사업의 경우에는 무조건 자기부담금을 먼저 소진해야 한다는 의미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자기부담금을 전액 소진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일은 없어야겠죠. 이 나라 도움 시스템에서는 자기부담금의 사용 비율이 최소한 국고보조금의 사용 비율만큼 되어야만 집행마감이 되도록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자기부담금을 재원 비율만큼 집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국고보조금을 집행 취소하고 취소한 금액만큼 자기부담금을 집행하는 방법으로 비율을 맞춘 후에야만 집행마감이 됩니다. 또한 사업의 종류에 따라서 보조금을 교부하는 기관에서 자기부담금 잔액을 모두 소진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소진하지 않은 잔액만큼 국고보조금을 불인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사업에 따라서 달리 정산하고 있지만 자기부담금을 사업비의 일부로 부담하는 사업에서는 보조금을 사용하기 전에 자기부담금부터 전액 소진해야 한다는 점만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산과 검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산이라는 단어는 정부 지원 사업에서 많이 쓰이고 있지만 많은 부분에서 정산과 검증을 혼용하여 쓰고 있습니다. 정산은 보조금법이 아닌 보조금법의 하위 규정인 국고보조금 통합관리지침에서 정의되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보조사업에 사용한 경비를 재원별로 명백히 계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업무를 수행하는 주체는 사업을 수행하는 보조사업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정산의 주체는 보조사업자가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정산기한은 사업 종료 후 이 개월 이내에 마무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국고보조금이 삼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정산보고서에 대해 검증기관의 검증을 받은 후에 검증기관으로부터 검증보고서를 받아 정산보고서에 첨부하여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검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 정산보고서에 대해 일종의 적정성을 검사하는 것을 검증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보조금법상 검증을 할 수 있는 검증기관은 회계법인과 감사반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검증기관이 될 수 없는 사례로는 땡땡 회계사무소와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법상 정산보고서를 검증할 수 있는 검증기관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화면 하단을 보시면 보조금의 규모에 따라서 보조금을 받은 기관이나 단체의 의무가 달라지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금이 삼억 원 이상의 경우에는 정산보고서에 대해서 검증을 받을 의무가 있는데요. 이와 별개로 해당 기관이나 단체가 일 년간 받은 보조금의 총 합계가 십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해당 단체나 기관의 전체 재무제표에 대해서 회계감사를 받아야만 합니다. 여기서 회계감사는 정산보고서에 대한 검증과 별개의 회계감사라는 점에 유의하셔야 되는데요. 정산보고서에 대해서 검증을 받았다고 해서 십억 원 이상에 대한 회계감사 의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 주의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질의답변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서 말씀드린 정산과 검증에 대한 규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글씨로 표시된 부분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에 대한 규정이라는 점만 알아두시고 혹시라도 나중에 필요하실 때 살펴보시는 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오 페이지는 넘어가고요. 바로 십육 페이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보조비목과 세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조금법의 하위 규정인 보조사업 정산보고서 작성 지침에서 화면에 보시는 보조비목과 세목을 규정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민간경상보조사업에서 이 보조비목과 세목을 모두 사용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해당 보조사업과 관련 있는 비목과 세목을 한정하여 사용하도록 통상적으로 운영지침이나 세칙 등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상권 활성화 사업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부 비목과 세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화면에서 붉은 글씨로 강조한 세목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다는 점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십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업계획서상 비목과 이나라 도움상의 비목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보조사업은 사업과 직접 관련이 있는 직접사업비와 인건비나 운영비와 같은 간접사업비로 구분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나라 도움에서는 보조비목과 보조세목으로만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사업비에서 운영비의 보조세목 예산을 편성할 경우에는 간접사업비 예산과 구분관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산관리나 집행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화면 중간에 붉은 글씨로 강조한 것과 같이 이나라 도움에서 집행등록할 때 집행등록 화면에서 집행용도의 사업계획서상의 사업명을 반드시 기재하도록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화면은 집행등록 시의 화면인데요. 붉은 박스로 표시된 집행용도 부분에 직접 사업명과 집행용도를 기재하는 방법입니다. 아래 사례와 같이 상인 역량 강화 사업에서 용역의 성금을 집행하는 경우에 집행용도에는 상인 역량 강화 사업을 기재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빼기 표시를 하고 집행용도를 간략하게 기재하도록 하면 추후에 동일 비세목에서 직접사업비와 간접사업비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러한 방법으로 집행용도를 기재하시기를 다시 한번 요청드릴게요. 이번에는 법령 등의 위반과 불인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제 보조금법에서 불인정 사항을 규정하고 있지는 않고요. 화면의 상단 박스에 표시한 것처럼 세 가지 보조금 교부 취소 사유를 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거짓 신청 등, 두 번째 다른 용도의 사용, 즉 목적의 집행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교부 결정 내용을 위반하는 경우인데요. 혹시라도 교부 결정 시에 교부 조건 등에서 규정하는 사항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지적 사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보조금법에 대한 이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소개하는 주요 감사지적 사례는 주로 감사원이나 상급기관의 감사 또는 점검에서 발견된 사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중에서 특별히 중요하게 봐주셨으면 하는 부분은 사업 용도와 무관하게 집행하는 부분이 발견되는 경우에는 불인정사항으로 반영하여 환수된다는 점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도 중간에 붉은 글씨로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 보조금 전용 카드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에도 불인정으로 환수된다는 점 확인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도 전자세금계산서나 보조사업 전용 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간이영수증으로 증빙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는 지적사례입니다. 그리고 보조금 통장에 있는 사업비는 건별로 지출하는 것이 원칙인데요. 한꺼번에 인출하여 사용하고 정산잔액을 다시 보조금 통장에 입금하는 것은 일종의 자금유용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출 증빙으로 카드 영수증이나 전자세금계산서만 제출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정산증빙 제출하실 때는 실제 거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알 수 있는 검수보고서나 사진, 그리고 결과보고서와 같이 거래의 결과와 내용을 알 수 있는 증빙을 반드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는 붉은 글씨를 각자 살펴봐 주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봐주셔야 하는 부분은 사업계획서상 계획되지 않은 비목을 신설하는 경우도 승인사항이기 때문에 사업계획서에 없는 비목을 사업변경 없이 집행한 경우도 중요한 부적절 집행 사례에 해당됩니다. 맨 아래쪽에 보시면 보조금의 특징에서 살펴본 것처럼 민간경상보조사업의 경우에는 직접 사업을 수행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교부를 금지하고 있는데요. 이를 특별한 사유 없이 특수관계가 있는 기관에게 재위탁하는 경우에도 지적사례에 해당된다는 점 확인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페이지의 경우 수의계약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불인정 항목이기 때문에 유념해서 살펴보셔야만 하는 항목입니다. 이천만 원 이상의 계약은 나라장터를 통해서 계약 체결을 해야 하는데요. 수의계약은 그 사유가 보조금법에서 규정하거나 독점물품 등의 사유와 같이 개별적인 사유가 있어야만 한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짧은 시간 동안 보조금법에 대해서 빠르게 짚고 넘어갔는데요. 사실상 보조사업의 경우 보조금을 교부한 기관이 보조금법이나 감사지적 사례를 감안해서 운영지침이나 운영세칙을 제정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규정을 모두 다 알고 있지 않더라도 해당 보조사업의 운영지침이나 운영세칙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면 보조금법에 대해서 별도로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다시 말해서 해당 보조사업의 운영지침 등이 제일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보조금법에 대한 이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